엠비씨의 신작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가 첫 대본 리딩 현장을 공개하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작가 이서윤과 감독 장준호, 김형민이 협력하여 만들어진 작품으로 원작은 심윤서 작가의 이천십구 년 베스트셀러 소설 홈, 비터 홈입니다. 이야기의 배경은 어린 시절을 시골 모텔에서 보낸 여성이 고향을 떠나 십이 년 만에 돌아와 첫사랑과 재회하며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는 따뜻하고 감성적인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이번 대본 리딩에는 주연 배우 이세영과 나인우를 비롯하여 최민수, 김태형, 최희진 등 주요 출연진들이 모두 참석해 드라마의 깊이와 몰입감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세영과 나인우가 보여준 풋풋한 첫사랑 케미는 대본 리딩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달달하고 로맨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세영은 드라마의 주인공 지강희 역을 맡았습니다. 강희는 험난한 과거를 이겨내며 성장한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그녀가 고향이라 부르는 모텔에는 자신의 상처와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에서 자라며 겪은 아픔을 딛고 어린 시절의 흔적이 남은 모텔에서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려는 그녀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자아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작품들에서 감정이 깊이 담긴 연기를 보여주었던 이세영은 이번 작품에서도 섬세한 내면 연기를 통해 또 한 번의 인생 캐릭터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인우는 강희의 첫사랑이자 시골 수의사인 천연수 역할을 맡아 따뜻하고 순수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도시를 떠나 고향으로 돌아온 강희와의 재회는 그의 삶에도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킵니다. 나인우는 한결같이 순수한 사랑을 담아낸 캐릭터를 통해 첫사랑의 아련한 감성을 표현할 예정입니다. 그는 이미 로맨스 장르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작품에서 보여줄 첫사랑의 순수함과 깊이를 향한 기대감이 큽니다. 베테랑 배우 최민수는 강희의 아버지이자 모텔을 운영하는 자유분방한 로맨티스트 지춘필 역을 맡았습니다. 최민수는 대사 하나하나를 섬세하게 분석하며 몰입도 높은 연기를 펼쳐 캐릭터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생동감 넘치는 연기는 시청자들이 강희의 아버지로서의 모습을 더욱 실감나게 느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로도 잘 알려진 김태형은 금석경 역으로 출연하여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석경은 호텔 후계자이자 강희를 향해 거침없는 사랑을 표현하는 인물로 그의 열정과 직진 매력은 극의 활력을 더할 예정입니다. 최희진은 천연수의 후배 수의사 윤난우로 등장하여 밝고 활기찬 매력으로 극의 분위기를 환기시킵니다. 그녀와 천연수 사이에 새롭게 피어나는 로맨스 역시 극을 보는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대본 리딩이 끝난 후 배우들은 작품에 임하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이세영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 설렌다며 기대감을 표했고, 나인우는 멋진 작품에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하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최민수는 짧은 낮잠에서 깬 후 꾼 행복한 꿈 같았으면 좋겠다고 말해 드라마에 대한 애정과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MBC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첫 방송을 앞두고 있으며 촬영과 제작 과정의 소식이 이어질 예정입니다.